안녕하세요. 평생교육 시대를 살아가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ommy's English Cafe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카페지기 타미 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해외여행 필수 영어, 이제 여행 가셨을 때 필수로 이렇게 딱 표현해야 되는 그런 영어 표현들, 그런 표현들 저희가 함께 알아보고 있는데요. 지난번 호텔 편에 이어서 이번 레스토랑 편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거 대단히 중요하죠. 어, 사실 이제 먹는 거는 이제 그 문화가 나라마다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음, 여행에서 가장 많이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나라의 음, 음식 맞습니다. 이렇게 피부, 세포가 다 기억을 합니다. 그때 이제 하는 것들 저희가 한번 알아보죠. 아, 보통은 이제 예약제가 많이 보편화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때 예약하실 때 쓰는 표현입니다. 아, 오늘 밤 여섯 시에 세 사람 자리를 예약하고 싶습니다. 이럴 때 쓰는 표현이죠. 함께 볼까요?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three at six tonight. 아, 오늘 밤 여섯 시에 세 사람 자리를 예약하고 싶습니다. 다시 볼까요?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three at six tonight. 아, 오늘 밤 여섯 시에 세 사람 자리를 예약하고 싶습니다. 뭐 다섯 명, 뭐 다섯 시에 그럴 때는 뭐, 뭐 단어만 바꿔주면 되죠. For five at five tonight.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보통 예약할 때 요청하시기도 하시고요. 보통 이제 그 식당, 레스토랑 현장에 가셔서 요청하시기도 하는데, 아, 가장 많이 이제 인기 있는 시트가 이제 window seat이죠. 그러니까 window 쪽에 이제 있는 자리들, 테이블들. 그때 이제 표현하는, 아, 그 영어 표현은 이렇습니다. 창가 자리를 부탁합니다. 그때 I like, I, I like a window seat, please. 음, 다시 한번 볼까요? I like a window seat, please. 저 창가 자리로 부탁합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은 어, 그쪽으로 안내해 줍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어린이들을 어, 동행해, 동행해서 이동하실 때도 계시죠. 그때는 좀 높이가 높은 의자, 그런 의자들 요청하실 때 쓰는 표현이죠. 어린이 의자를 준비해 주십시오. 애들이 뭐 세 살, 다섯 살 이렇게 됐을 때 Do you have a child, uh, do you have a high chair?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볼까요? Do you have a high chair? 어, 좀 높이가 높은 의자죠. 네, 보통 high chair, 뭐 child chair, 뭐 Do you have a chair for my uh, child, my son, daughter? 이렇게 표현하셔도 됩니다. 그럼 거기 딱 보고 아, 얘가 어느 정도 높이의 의자가 필요하겠구나 하고 아, 직원들이 도와주죠. 가져다 주죠. 아, 그리고 이제 baby chair는 완전 다릅니다. Baby chair는 아, 보통 이렇게 식판이 있고 벨트도 있고 떨어지지 않게 그런 것들 요구할 때 아기 의자 준비해 주십시오. 이런 표현도 쓸 수 있겠죠. Do you have a baby chair? 아, do you have a, a chair for my baby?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서 이렇게 가져다 주죠.
그리고 식사를 하시다가 아까 window seat, 어, 창가 쪽, 어, 자리 얘기했는데, 어, 들어갈 때는 없었어요, 식당. 근데, 어, 식사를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나가셨어요. 그 자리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옮겨야 되겠죠? 어, 그럴 때 쓰는 표현이죠. Could we move to that table? 다시 한번 볼까요? 저쪽 테이블로 옮길 수 있을까요? 이런 표현이죠. Could we move to that table? 아, 저희 저쪽으로 옮길 수 있을까요? 이런 표현입니다. 그럼 보통 다 옮겨주십니다. 아, 보통 다 놓고 가시라고 그러죠. <laughs> 뭐 수저, 포크, 뭐 음식 뭐, 뭐 나온 거 이런 거 다 놓고 가면은, 아, 보통 이제 다 직원들이 옮겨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또 하나 좀 유의해야 될 점이, 아, 해외 쪽에 좋은 식당 가시면 slow food가 되게 많아요. 식사 한번 하는데 뭐 두 시간? 아, 뭐 이렇게 좀 이야기도 나누고 뭐 와인도 좀 한잔하고 이러면서 늦게 늦게 갖다 주는 그런 식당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여행객들이 뭐 바빠 죽겠는데 그 두 시간 동안 식사하고 이러진 못하잖아요. 아, 그때 이제 좀 얼마나 빨리 나올지 궁금하게, 궁금할 때 묻는 표현이죠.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음식 주문하고 얼마나 기다려야 될 때 쓰는 표현, 표현입니다. 네. How long will it take? 얼마나 기다려야 합니까? How long will it take? 어, 그럴 때 표현하는 거죠. I ordered steak. 제가 스테이크 주문했는데요. How long will it take? 얼마나 기다려야 되죠? 그러면은 뭐 보통 얘기해 줍니다. Uh, at least thirty minutes. 삼십 분 정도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오, we don't have that time. 우리 그만큼 시간 없어요. Uh, what comes fast? 이럴 때 쓰는 표현이죠. 다시 볼까요? 어떤 게 빨리 나오나요? What comes fast? 그러면은 음, 어떤 게 빨리 나오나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뭐 sandwich or 뭐, 뭐, 뭐 burger 이렇게 좀 빨리 나오는 것들도 어, 알려줍니다. 샌드위치나 뭐 버거 이런 쪽은 빨리 나옵니다. 이렇게 그때 또 그렇게 좀 주문을 다시 바꾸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주문할 때, 아, 보통은 이제 이렇게 어, 고급 레스토랑은 아, 이렇게 좀 여기요 이렇게 하진 않죠. <laughs> 그래서 eye contact하고 딱 눈 맞으면 옵니다. 그때 이제 그때 주문할 때 여기 주문 좀 받아주세요 하는 표현이죠. I'd like to order, please. 아, 저 주문 아, 받아주십시오 할 때 I'd like to order, pleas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 근데 뭐 이렇게 뭐 예의 바르고 이런 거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뭐 중국이나 뭐 동남아 가시면 hi, hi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표현하는 경우도 있는데 here, here 이렇게 뭐 하시는 표현도 괜찮습니다. 그때 그때 상황 보시고 어, 그때 뭐 레스토랑의 분위기나 에티켓이나 이런 거 보시면서 주문하시면 되죠. 뭐 이렇게 시장에 <laughs> 가셔서 뭐 이렇게 국수 드시는데 이렇게 뭐 월남이나 이런데 베트남 아, 그때 뭐 해가지고 눈 맞을 때까지 할 필요는 없겠죠. 음.
아, 두 번째, 좀 이따가 주문하겠습니다. 이런 표현인데요. 보통 이제 그 웨이트리스나 웨이트리스나 웨이터, 아, 이렇게 주문 받는 분들이, 서빙하시는 분들이 아, 다 준비 안 됐는데 Are you ready to order? 이렇게 물어볼 때 있습니다. 주문 준비 되셨나요? 근데 주문 준비 안 됐잖아요. 더 봐야 되는데 뭐가 뭔지 뭐 새로운 음식이면 잘 모르니까 그때 쓰는 표현입니다. 좀 이따가 주문할게요. 그때 Give us a little more time. Give us a little more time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은 Yes, uh, please tell me when you are ready. 어, 저에게 얘기하세요. 주문 준비됐을 때 이렇게 보통 어, 대화가 이어져 가죠. 근데 딱 봤는데 아, 뭐, 뭐 모르겠어요. 뭐가 뭔지. 특히 유럽 같은 데 가시면 잘 모르죠. 무슨 뭐 뭐에 무슨 소스에 뭐 이런 어, 타르트 소스에 이런 것들 잘 모를 때 아, 그때 그냥 가장 쉽게 이 집에서 가장 인기 많은 게 뭐예요? 그러면 이제 얘기해 주죠. 그때 그때 하는 표현이죠. 이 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뭐예요? 네. What do you recommend here? 어, 다시 한번 볼까요? What do you recommend here? 어떤 거가 가장 인기 있나요? 그러면은 아, people love fish and chips. 아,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뭐 이제 우리 집에는 어, 감자튀김하고 뭐 뭐 그 생선튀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사람들이. 그러면 아, I'll have that. 어, 저 그거 먹을게요. 그거 주문할게요. 근데 그 표현을 할 땐 아, I'll have tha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제 식사 다 하시고 이제 계산서 갖다 달라고 하실 때 쓰는 표현이죠. 아, Can I have the bill, please? 아, Can I have the bill, please? 아, bill이 이제 계산서고. 아, 근데 딱 봤는데 그 계산서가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맥주 세 잔 마셨는데 다섯 잔, 뭐 사람이 하던 것 보니까 찍을 때 좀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때는 계산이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 이건 뭐죠? 이렇게 표현할 때 아, 하는 것들 반드시 필요하겠죠. This isn't right. What's this for? 아, 이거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게 뭐죠? 아, 아, 이렇게 쓰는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What's this for? 아, 그 다음에 또 구체적으로 얘기해 줄 수도 있겠죠. 저희 맥주 네 잔 먹었는데 다섯 잔 찍혔네요. 어, we, uh, we had four beers and the bill shows 어, 계산서는 five beers. 어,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보고 어, 확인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어, 레스토랑 편 저희 함께 알아봤고요. 어, Tommy's English Cafe 다음에 더 유용한 또 해외여행 필수 영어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